안녕하세요. 저는 오피스 빌딩 수변전 설비의 법정 선임을 걸고 현직 전기안전관리자로 근무하고 있는 시설연구소입니다. 얼마 전에 평소 잘 알고 지내는 아파트 관리과장님을 만날 일이 있었는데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그 과장님이 그 과장님 옆 단지 아파트에서 있었던 일을 얘기해줬습니다. 요즘에는 아파트 전기 선임자 구하기가 힘들어서 급여도 올리고 사람도 적극적으로 구하는 아파트가 많은데 옆 단지도 사람이 안 구해져서 어쩔 수 없이 경력이 적은 사람을 전기 선임자로 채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채용이 된 사람은 직책이 전기안전관리자임에도 아주 간단한 전기 민원 하나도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고 실무가 전혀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수습기간 3개월만 채우고 내보내게 됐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옆 단지에서 3개월 만에 그만둔 사람처럼 실무 능력이 부족해서 똑같이 3개월 만에 내보내지는 경우가 은근히 많다는 얘기도 했습니다. 전기안전관리자로 채용이 되는 사람은 당연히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무를 전혀 하지 못해서 쫓겨나다시피 회사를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시설에서는 자격증과 실무 능력에 관해 흔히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격증은 회사에 들어갈 때만 필요하고 들어간 이후부터는 무조건 실무로만 평가를 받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자격증이 있는데 왜 실무를 못해서 일을 계속하지 못하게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전기산업기사를 취득했던 시점에는 저는 전기 실무 쪽으로는 아는 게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형광등 안전기만 많이 갈아봤지 절연저항계도 쓸 줄 몰랐고 가장 기본적인 계측기인 멀티테스터기의 사용법도 몰랐었습니다. 경력은 없는데 전기기사를 먼저 취득한 사람은 실제 시설에 취업해서 전기 실무를 해보게 되면 굉장히 많이 당황을 하게 됩니다. 분명히 전기기사를 취득했으니 실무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취업을 하는데 막상 취업을 하고 나면 실무로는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가령 어떤 사무실에서 전기가 안 들어온다고 하는 연락을 받고 가면 실무를 해보지 않은 사람은 전기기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도 뭐부터 점검해야 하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점검해야 하는지 감도 잡지 못합니다. 아는 것이 전혀 없습니다. 제가 그 과정을 거쳐왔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시설들은 규모가 작은 시설들이고 이런 곳들의 전기 안전관리자는 전기 업무만 보는 것이 아니라 기계, 소방, 영선 등 다른 잡일도 많이 하기 때문에 큰 건물에서 전기만 하는 곳들에 비해서는 전기 실무 역량이 비교적 적게 요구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전기 안전관리자에게는 전기 안전관리자에게 요구되는 전기 안전관리자의 기본 실무 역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건물 내 전기 설비가 뭐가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특고압을 받는 수전 설비부터 해서 변압기, 배전반, 간선, 분전반, MCC반, 벽 콘센트, 전등에 이르기까지 전기가 어떻게 흐르고 어떤 차단기와 개폐기들을 거치는지, 어떤 전기 설비를 통해 흐르는지, 건물 내 전기 설비에 대한 전반적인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평소에 하는 일상 점검도 가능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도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격증을 취득한 지식만으로는 이런 것들을 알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전기 실무자로서 보건대 엄밀히 얘기하면 자격증과 실무는 서로 별개의 영역입니다. 물론 자격증은 이론 지식이기 때문에 실무의 뿌리를 형성하고 자격증 공부의 지식을 실무에 적용하면 전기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더 안전하게 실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취업한 지 3개월도 버티지 못해서 반강제로 그만둔다는 얘기는 정말 기본적인 업무조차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실무 지식 없이 전기기사만 가지고 맨땅에 헤딩식으로 취업을 했다간 얼굴이 빨개지는 경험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정전 복전입니다. 한전 측에서 발생하는 정전은 사실 흔하게 볼 수 있는 경우는 아닙니다. 저도 아직까지 한 번밖에 겪어보지 못했고 전기 안전관리자들 중에는 한전 정전을 한 번도 못 만나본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전이 발생하면 정전 복구는 그 누구의 몫도 아닌 그 수전 설비의 선임자인 그 건물의 전기 안전관리자의 몫입니다. 저압 220V를 사용하는 분기회로에서의 간단한 업무도 처리하지 못하는 사람이 정전 복전을 제대로 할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봐야 합니다. 이 사람은 수변전 설비에 대한 이해도가 아예 없다시피 한 상태일 확률이 다분하고 정전 복구는커녕 정전 복전 매뉴얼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전기 안전관리자를 하려면 전기 선임이 가능한 기간이 될 때까지 부지런히 실무 공부를 해야 합니다. 저는 감사하게도 전기팀 직원만 10명이 넘는 곳에서 전기 일만 하고 있고 전기 실무 베테랑들 밑에서 전기 실무만 하며 일을 수월하게 배웠지만 멀티테스터기조차 자주 사용하지 않는 대부분의 시설에서는 실무 공부를 게을리해서는 전기 안전관리자의 역량을 갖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독학으로라도 매일 실무에 대한 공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면 시설관리라는 직업 특성상 일을 배우려면 일이 터져야 그 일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일을 배우게 되어 있는데 일이 발생하는 빈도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일이 없는 시설에서는 10년을 일한 사람과 일주일 일한 사람이 실무 능력에서 서로 차이가 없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당연히 전기 안전관리자는 이런 정도의 수준으로 할 수 있는 직책이 아닙니다. 사무실에 가만히 앉아있지만 말고 전기실에 가서 ATS 앞에 서서 이건 기능이 뭘까 곰곰이 생각도 해보고 MCC 제어반에 가서 펌프를 돌리는 전기 설비는 어떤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살펴보고 자신이 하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모르는 게 생길 때마다 상급자에게 물어보거나 따로 찾아보거나 해서 하나하나 전기 설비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가야 합니다. 90% 이상의 시설인들은 이런 걸 하지 않습니다. 남들이 하는 대로 그대로 했다간 수습기간 3개월 만에 잘리는 상황이 나에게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자격증만 믿고 어떻게든 되겠거니 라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아니라고 위험한 생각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